샬롬 교회학교 친구들, 사월 오일 우리 무릎 꿇고 다 함께 기도해요. 예수님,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지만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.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. 예수님, 우리를 향한 사랑 내 마음에 품기 원합니다. 그 사랑이 내 마음에 가득하도록 도와주세요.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보낼 때 언제나 그 사랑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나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표현하고 전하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